진짜 가성비 좋은 알뜰폰 요금제만 가져왔습니다. 이 영상만 보시면 월요금 삼만 원 이하로 떨어뜨릴 수 있어요. 무려 백 개 가까이 되는 알뜰폰 업체 중에서 주목할 만한 특가 요금제만 쏙쏙 정리해왔습니다. 참고로 특가 요금제는 예고 없이 없어지거나 요금이 달라질 수 있어요. 원하는 요금제가 있다면 빠르게 가입하셔야 돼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인기 요금제 기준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알뜰폰은 크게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동안 대폭 할인해주는 프로모션 요금제와 적당한 가격으로 이십사 개월 혹은 그 이상 이용할 수 있는 평생 요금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매번 갈아탈 거라면 프로모션 요금제가 훨씬 저렴해요. 하지만 프로모션이 끝나면 요금이 오히려 더 비싸지니까요. 갈아타기 번거롭고 오래 사용하실 거라면 평생 요금제가 더 유리하죠. 이 두 가지를 나눠서 각각 정리해 드릴게요. 그리고 아정당에서도 알뜰폰 요금제를 출시했습니다. 이번 달에 매우 가성비 좋은 요금제를 프로모션으로 준비했으니까요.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또 알뜰폰도 통신 삼 사랑 결합할 수 있다는 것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별도 영상 준비해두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삼천 원 이하의 초특가 요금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통화나 문자는 무제한이 아니고요. 데이터 용량도 적고 평생 할인이 아닌 프로모션 요금제지만 요금이 워낙 파격적으로 저렴해서 서브폰이나 업무용 폰의 요금제로 좋습니다. 지금 가입 가능한 건 총 이백 개 정도인데요. 가성비 좋은 상위 이십 개 요금제를 선정해 보았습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요금제는 아이즈 모바일 오 기가바이트인데요. 십이 개월 동안 월 구십 원에 사용이 가능한데 삼 대 마트 상품권 이만 원까지 증정합니다. 데이터를 별로 안 쓰신다면 이야기 모바일의 내 맘대로 S 요금제를 추천드려요. 월요금은 백 원밖에 안 되고 네이버페이 오천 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실속형 요금제를 찾는 대학생이나 데이터 사용이 많지 않은 분들이 선택하시는 십 기가바이트 이하 요금제입니다. 통화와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도 다 쓰면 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하죠. 다만 속도가 너무 느려서 데이터 초과 요금 방지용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추천드리는 요금제는 A모바일의 칠 점 오 기가바이트 요금제예요. 일단 이천이백 원으로 가장 저렴한 데다 유심비도 무료입니다. 게다가 부가통화 삼백 분까지 제공돼서 고객센터 번호로 자주 전화하시는 분들께 유리해요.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신다면 아이즈 모바일의 특판 칠 기가바이트 요금제도 추천드립니다. 솔로 결합을 등록하면 오 기가바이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죠. 유심비는 추가되지만 이심으로도 쓸 수 있어 유심 배송을 기다리지 않고 바로 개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 칠에서 십 기가바이트 데이터가 모자라다면 저희 아정당에 평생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십오 기가바이트 요금제 추천드립니다. 이만 원도 안 되는 요금으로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십오 기가바이트 요금제 중에 가장 저렴하고요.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이용이 가능합니다. 속도가 삼 메가비피에스 이상이면 유튜브 기준 칠백이십 픽셀도 끊김없이 볼 수 있어요. 워낙 저렴해서 금방 없어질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주세요. 세 번째는 데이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요금제입니다.
데이터 총량에 따라 칠십일 기가바이트 요금제라고도 하는데요. 이 기가바이트씩 데이터를 쓸 수 있고 다 쓰면 십일 기가바이트 데이터를 나눠 쓸 수도 있어요. 게다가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이용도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는 데이터 용량이 꽤 되기 때문에 평생 요금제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먼저 프로모션 요금제부터 보시면요. 달마다 금액은 조금씩 다르지만 저렴한 달에는 만 원대로 쓸 수 있어요. 평균 육만 원 중반대인 메이저 통신 삼 사와 비교하면 부담이 확 줄어들죠. 이번 달에는 찬스모바일이 만 오천 원으로 가장 저렴하고요. 유심비 무료에 모바일 핫스팟으로 추가 십일 기가바이트도 이용 가능하죠. 저렴한 요금제로 정착을 원하시는 분들은 평생 요금제를 봐주시면 돼요.
가장 저렴한 건 모나인데 사 대 편의점에서 십 퍼센트까지 적립할 수 있고 엔에프씨 유심은 무료로 쓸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원하시는 분들은 백 기가 이상 요금제를 보시면 돼요. 크게 매일 데이터가 오 기가바이트씩 제공되는 백오십 기가바이트 요금제와 백 기가바이트 이상 데이터를 한 번에 제공되는 백 기가바이트 이상 요금제로 나뉘는데요. 그중 매일 일정하게 데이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백오십 기가바이트 요금제를, 아니라면 백 기가바이트 데이터가 한 번에 제공되는 백 기가바이트 이상 요금제가 유리합니다. 기본 제공 데이터 소진 시 삼에서 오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 저렴한 달에는 이만 원 정도에 쓸 수 있어요. 메이저 통신 삼 사는 약 칠만 원인데 거의 삼분의 일 금액이죠. 먼저 프로모션 요금제에선 백오십 기가바이트 요금제는 티플러스가 가장 이득입니다. 삼 대 마트 상품권을 이만 원 받을 수 있어서 첫 달에는 공짜로 사용하는 거라 볼 수 있죠. 백 기가바이트 이상 요금제에서는 인스모바일이 유리한데요. 칠 개월 이후에도 월요금이 사만 원이 안 돼 가장 저렴하고 핫스팟 십일 기가바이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평생 요금제도 보면요. 백오십 기가바이트 요금제는 A모바일이 약 이만 오천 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유심비도 무료라 부담 없죠. 백 기가바이트 이상 요금제도 A모바일이 가장 저렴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만 오천 원에 유심도 무료죠. 혹시 원하는 요금제가 없더라도 통신사 정책이 바뀌면서 다른 특가 요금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요. 추천할 만한 새로운 특가 요금제가 생기면 빠르게 업데이트 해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리고 단통법 폐지에 맞춰 휴대폰 바꾸시려는 분들, 저희 아정당은 영원의 휴대폰 개통하고 추가 현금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알뜰폰도 약정 없이 개통 가능합니다. 이처럼 가만히 두면 손해보는 지원금들 아정당에서 전부 챙겨가실 수 있는데요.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 최대 삼십만 원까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일팔삼삼 삼오공사 언제든 무료 상담, 초고 설치 가능한 데다 설치 당일 최대 현금을 입금해드리는데요. 다른 곳보다 적다면 최대 혜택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돌려드리니 믿으셔도 됩니다.
상담센터도 전국에 일곱 곳이나 있어 즉각적인 서비스 지원까지 가능하고요. 여기에 신용카드 전 카드사 일 분 비교는 물론이고 현금 캐시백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이사 중 물품 파손 시 본사에서 백 퍼센트 보장 가능하고요. 게다가 마음에 안 들면 전액 환불 가능한 보장이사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모든 혜택이 정당해지는 곳. 세상을 아름답고 정당하게 아정당.